많이 잡았어요. 이거를 일단 잡았어. 우렁이니까 맛은 있을런지 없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삶아서 먹어볼 거예요. 정 맛없으면 우리 고양이 줄 거고요. 일단 삶아서. 안녕하세요. 벌써 9월이 찾아오고 있어요. 뭐 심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 것 같은데 벌써 가을이 되어 벼가 이렇게 고개 숙이고 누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벼 잎사귀에 빨간 것이 우렁이 알입니다. 아마 저 우렁이 알이 좀 있으면 새끼가 되어 요 논바닥으로 기어 다닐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새끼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엄청 많네요. 새끼들도 많고, 우렁이 있어요. 우렁이들이 논에 기어다니면서 풀을 뜯어먹고 자라요. 그러면 논에 풀을 뽑지 않아도 우렁이들이 다 먹어 치운답니다. 여기 왕우렁이, 여기도 우렁이 있어요. 우렁이 많네. 우렁이. 저 어렸을 때는 저거 보고 골뱅이라 했거든요. 지금 우렁이 농법으로 농사 짓고 있어요. 여기 우렁이들이 풀을 다 뜯어 먹어 가지고 논바닥이 깨끗해요. 우렁이, 우렁이입니다. 이거는 두 마리가 붙었네. 어디 새끼 가지려고 그런 것 같은데. 예. 아, 우렁이가 꽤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우렁이들 많네. 여기도 있고, 많아. 금방 잡았는데 이만큼. 여기도 있고. 엄청 많은데 우렁이 잡아볼 거예요.
어우, 여기는 막 한꺼번에 몇 마리 이거. 하하, 엄청 많이 매달렸네. 아, 여기도 또 우렁이들이 청소하려고 잔뜩 모여 있어요. 합동 청소를 하려고 그러는지 얘네들도 몰려다니면서 같이 청소하려는. 논바닥 청소 기계입니다. 논바닥 청소기계. 청소기지. 이게 우렁이가 청소기. 아, 여기 완전히 논이 깨끗해. 청소를 너무 잘한 것 같아. 아, 이거 몇 마리가 여기 엉켜가지고 있어. 아, 두 마리네. 아이고, 요놈 크네. 아유, 크네. 금세 잡았는데 꽤 많이 잡았어요. 요거를 일단 잡았어. 우렁이니까 맛은 있을런지 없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삶아서 먹어볼 거예요. 정 맛없으면 우리 고양이 줄 거고요. 일단 삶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추석이 근 한 달 정도 남았네요. 추석 때 되면 이 벼를 벼서 방아를 찧어 가지고 햇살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깨끗한 물로 해감을 합니다.
옛날에 어려서 저기 잡아먹던 우렁이랑 생김새는 똑같이 생겼어요. 맛은 어떤지는 모르지만 얘네들이 봄부터 여름 내내 고생 많이 했어요. 논에 다니면서 청소하느라고. 이렇게 하면 농사 짓는 분들이 저 풀을 제초 작업을 안 해도 되니까 편하게 농사 짓는 거죠. 우렁이 농법이라서 쌀은 더 맛도 있고요. 하하, 청소박사 논 우렁이 배설물이 많이 나왔어요. 우렁이를 잘 손질해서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를 약간 붓고 끓입니다. 소주는 냄새를 제거하려고 소주를 조금 부었습니다. 끓는 신호가 왔어요. 끓는다. 골뱅이가 끓고 있어요. 이거 먹으면 맛이 어떨 맛이? 맨 골뱅이 맛 나겠죠. 다 익은 거 아닌가? 예, 이 정도면 익지 않았어요?
좀 얼마나 끓였어요? 몇 분?
한 3분?
3분? 더 끓여야죠.
예. 한 5분 정도요? 뚜껑을 덮어놔야 돼.
거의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열어볼게요. 다 익었나 봅니다. 구수한 냄새가 나요. 손질을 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렁이 잘 손질하였습니다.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주 한 잔과 함께. 제가
타임 가요.
시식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거는 저기 초고추장에 제가 와사비를 넣었습니다. 와사비 겨자인가? 겨자였어요. 일단 소주 한 잔 하고 소주를 따른 다음에 뭐 우렁이 맛이 날런지 한번 먹어보고요. 말씀드릴게요. 소주는 초장 여기 맛소금에다가 후추 뿌렸는 데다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괜찮은데? 우렁이 똑같아. 맛있는데? 식감도 좋고 괜찮아. 완전 저기서 먹는 바닷가에서 골뱅이나 저기 우렁 먹는 그런 맛하고 똑같은데. 아, 좋다. 하나 더 먹어봐야지. 여기 소금에다가 찍어 먹으니까 맛이 더 있다. 맛있어요. 하나 드셔보세요.
예.
진짜요? 맛있어? 맛이나. 진짜요? 어때요?
너무 짜.
짜? <laughs> 소금이나 뭐.
예.
저 고양이.
고양이가. 고양이 너도 한 절음 하려고 왔어? 어? 쟤 고양이 막 덤벼드네 이제. 아하, 얘도 달란다. 고양이 너 하나 한 절음 줄까? 야, 야, 고양이. 저, 응, 먹어, 먹어. 땅에 놔둬봐요. 어? 안 먹네 또. 씨. 우렁이는 안 먹네. 쟤들이. 우렁이는 안 먹는다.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뭐 우렁이 저는 예전에 먹던 그 맛 그대로네요. 감사합니다.